청년층 취업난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청년 일자리 대책도 양질의 일자리를 찾는 취업 준비생의 눈높이에 맞지 않아 체감 효과가 낮다는 지적입니다.
올여름 코로나십구 여파로 해외여행 대신 동해안을 찾는 관광객이 더 늘었습니다. 주민과 관광객의 안전을 위해 앞장서고 있는 해수욕장 방역 단속원의 하루를 들여다봤습니다.
탄소 중립 등 기후위기를 인식하고 해법을 모색하는 정선포럼 이천이십일이 오는 십구일부터 사흘간 지속가능한 지구와 함께하는 삶을 주제로 정선 하이원 리조트에서 열립니다.
춘천시가 지난달 발생한 단수 사태에 대해 피해 보상을 시작합니다. 이달 말까지 생수 구입비와 필터 교체비 등의 피해 내역을 접수받아 보상액을 산정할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강원뉴스입니다.
청년들의 취업난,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십구 상황까지 길어지면서 취업시장은 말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청년층의 일자리는 줄고 고령층 일자리는 늘어나는 양극화 현상도 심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선하 기자가 취업 준비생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공무원을 꿈꾸고 있는 대학생 윤수빈 씨. 미리 직장 생활을 경험해보고자 고향인 평창에서 군청 대학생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학교를 입학한 그녀는 이른바 코로나 학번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학교 생활뿐만 아니라 대외 활동이나 자격증 준비에 제약이 많습니다.
어, 아무래도 기회가 많이 줄어들었는데 그래서 아마 문이 더 좁아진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적은데 그런 경력직을 원하니까 그런 면에서 힘든, 힘들지 않을까.
취업 준비를 하려고 해도 언제 나아질지 모른다는 생각에 막막할 따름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청년들의 취업난은 어느 때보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얼어붙은 취업 상황은 특히 청년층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올해 이 분기 기준 도내 이십 대 취업자 수는 구만 이천 명, 코로나십구 발생 전인 이천십구 년보다 오천 명 감소했습니다. 이에 반해 육십 대 이상 취업자 수는 이천십구 년 이후 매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취업 양극화가 심화되는 겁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강원도 등 지자체가 청년 일자리 대책을 내놓고 있는 상황. 하지만 양질의 일자리를 찾는 취업준비생 입장에서는 정책의 효과를 체감하기 쉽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웬만한 기업들은 그 수도권에서 내려오려고 하지 않으니까.
음, 네.
근데 그런 것도 이해가 가고, 그리고 이제 지방에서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더 좋은 곳에 가고 싶으니까 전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수도권에 몰려있는 기업의 일부를 조금 내려보냈으면 좋겠어요. <laughs>
취업 절벽에 내몰린 청년들, 더 나은 일자리를 찾아 강원도를 떠나는 일이 없도록 보다 현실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헬로TV뉴스 김선아입니다.
여름 휴가지 하면 해수욕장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해외여행도 마음 편히 갈 수 없어 동해안을 찾는 관광객이 더욱 늘어났다고 합니다.
관광객들의 즐거운 휴가를 책임지기 위해 관련 종사자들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수상 안전뿐만이 아니라 바이러스 확산 차단까지 이십사 시간이 모자란 해수욕장 단속원들의 하루를 이승열 카메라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어, 하루 일과가 일단 해수욕장이 개장을 하면은 그때부터 저희가 이제 불법적으로 설치된 파라솔이나 이제 그늘막, 텐트 등을 저희가 계도하면서 이제 따, 다른 것도 이제 마스크 같은 거를 제일 중심적으로 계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사람 관광객 수는 많이 줄긴 했는데 오히려 마스크를 안 쓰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마스크 써주세요. 송림 내에서 금연구역입니다. 송림 내에선 금연구역이세요.
어, 뭐 저희가 이제 계도를 했을 때 좀 친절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저희 지시에 잘 따라 주시는 분들이 계실 때 좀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자, 현재 시각 십구 시, 지금부터 해수욕장 내 음주 및 취식행위 계도 시작하세요.
마스크 착용해주세요.
이제 술 기운이 많이 올라오셔가지고 많이 흥분도 하시고 좀 감정을 주체를 잘 못하시는데 그것도 저희가 제대로 단속을 하고, 네, 저희도 최대한 이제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말로 잘 단속하고 있습니다.
순찰의 연속인 것 같아요. 저희가 아무래도 단속하면서 마스크를 써달라고 요청하면서 한 번이라도 더 말하면 네, 감염병 확산에 도움도 좀 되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순찰을 수시, 수시로 돌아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불똥 저렇게 튀어놓으면 불납니다.
지금 폐장 시간이라서 입장이 안 되세요. 그래요? 아무래도 관광객분들이 저희가 일단 저희가 실질적으로 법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요청을 그냥 드리는 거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해 주세요 라든지 뭐 하시면 안 됩니다 라든지 그렇게만 말씀드려도 잘 따라주실 때 좀 보람찬 것 같아요.
원주시가 최근 한 달간 격리지를 무단 이탈한 네 명을 형사고발했습니다. 현재까지 누적된 격리지 무단 이탈자는 서른다섯 명이고 이 중 열세 명은 최대 오백만 원의 벌금형이 선고됐습니다. 또 일부는 수사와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원주시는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자가격리 위반 등에 대해 무관용 원칙을 적용하고 불시점검 등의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지난 칠월 발생한 단수 사태에 대한 피해 보상을 시작합니다. 춘천시는 오는 십이일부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전자우편을 통해 단수 피해 보상을 접수합니다. 신청 보상 항목은 생수 구입비, 필터 교체비, 의료비, 영업손실 보상, 저수조 청소 비용 등입니다. 춘천시는 이 밖에도 보상심의위원회를 거쳐 세대 수도요금 감면 대상과 요율 등을 결정해 일괄 보상할 계획입니다. 벼락에 맞아 심정지 상태에 놓였던 관광객이 구급대원의 응급처치를 통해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삼십 대 남성 A씨는 지난 십일 오후 한 시 오 분쯤 평창군 횡계리 양떼목장을 찾았다가 번개를 맞고 쓰러졌습니다. 이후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급대원들이 심폐소생술 등 응급처치를 지속해 심정지 상태였던 A씨가 병원 도착 전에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A씨는 현재 화상 등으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고위험군의 정신질환자는 본인뿐 아니라 타인의 안전을 위협하기도 하는데요. 강원도가 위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고위험군 정신질환자 응급 대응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강원도 보건위생정책과 이자영 정신보건 담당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담당님 반갑습니다. 고위험군 정신질환자 응급, 응급 대응 체계 좀 생소한 부분인데 왜 필요한 건지 먼저 설명해 주시죠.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서 조현병 등 고위험 정신질환자 발생 시 응급병상 확보 등 신속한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최근에 정신건강 응급상황이 급증하고 있는 반면에 야간 및 주말 진료가 가능한 정신의료기관이 절대 부족하여서 원거리 전원 등 입원 조치 지연 등으로 정신응급대응 시스템의 구축이 필요한 실정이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서 입원 전 코로나 검사로 장시간 입원 대기, 정신질환자 응급 입원 시 경찰 단독 응급 입원 추진 곤란 등 열악한 보건 전달 의료 시스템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강원도에서는 정신응급 환자 대응을 위해서 정신건강의학과 의사진료 및 보호실 운영으로 정신질환자 진료와 입원이 이십사 시간 가능하게 강원도형 정신응급대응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정신건강 응급 상황 주로 어떤 상황들입니까?
정신건강복지법에 따르면 자해나 타해 위험이 큰 사람이 정신질환자로 추정되고 있는 상황이 급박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의사와 경찰관 동의를 받아서 응급 입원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조현병 등 정신질환은 조기 진단, 조기 치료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대응책의 핵심 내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도가 추진하는 강원도형 정신응급대응 시스템의 핵심은 이십사 시간 정신의료기관 응급위기 대응, 응급병상, 시범 운영, 정신질환자 입원 전 코로나십구 검사 지원, 실시간 병상 확인을 위한 관계기관 핫라인 체계 구축, 야간 휴일 응급게이팀 운영입니다. 이십사 시간 정신의료기관 응급, 응급대, 위기 대응, 응급병상으로는 강원 북부권은 강원대, 강원대병원, 봄내병원, 서인병원, 예원병, 예원병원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정신질환자 입원 전 코로나십구 검사 체계, 지원 체계는 야간 및 휴일 코로나십구 검사 가능병원으로는, 어, 강원대병원, 원주 세브란스 병원입니다.
예, 인적 자원의 확보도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응급 게이팀은 어, 삼 개 권역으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광역 기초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해, 타해 위험이 있는 정신질환자, 자살 시도자에 대해서, 어, 현장에서 응급 대응이 가능하도록 지원할 계획에 있습니다. 앞으로, 어, 강원도에서는 정신과적 위기상황 발생 시 응급상황에 특화된 강원도형 정신응급대응 전달체계 시스템 구축을 통하여서 사회 안전망을 확보하겠으며, 응급게이팀 설치 운영을 통해서 정신과적 위기상황에서 경찰, 구급대원들과 협조적이고 안전한 정신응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하는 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보건위생정책과 이자영 정신보건 담당이었습니다. 탄소 중립 등 기후위기를 인식하고 해법을 모색하는 정선포럼 이천이십일이 오는 십구일 정선 하이원 리조트에서 개최됩니다. 사흘간 열리는 이번 포럼에서는 지속가능한 지구와 함께하는 삶을 주제로 초청 강연과 기조연설, 토크 콘서트 등이 진행됩니다.
정선 포럼은 환경에 집중하는 그런 포럼이고요. 그래서 금년도 주제도 지속가능한 지구와 함께하는 삶이고요. 그 온라인 참가를 작년에 하는 연인원 한 이천오백 명이 참가했는데 금년에는 오천 명 이상으로 어 지금 참가를 하게끔 채널을 많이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십구일 문화계 회식에서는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 지구 환경의 핵심 가치와 공감대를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십이일 밤 열 시부터 십삼 일 새벽 다섯 시까지 올여름 최대 별똥별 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양구군 국토정중앙 천문대는 시간당 최대 백열 개의 별똥별을 떨어지는 페르세우스 유성우 관측이 예상돼 국립과천과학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온라인 관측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또 과학적인 원리와 영상 해설 등을 제공해 별과 우주에 대한 관심을 높일 수 있도록 합니다. 고성군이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가 주관한 특수상황 지역개발사업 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사업비 육억 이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고성군은 관광과 경제 활성화, 정주 기반 확충 등이 높게 평가됐습니다. 특수상황 지역개발 사업은 발전에서 소외된 접경지역 여덟 개 시도 서른세 개 시군구를 평가해 사업비의 팔십 퍼센트를 국비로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정선경찰서와 강원랜드가 범죄 예방과 불법, 부정행위 근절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십일 일 강원랜드에서 협약식을 갖고 리조트 내 자율방범 강화와 범죄 발생에 따른 관련 씨씨티비 영상 제공 등을 약속했습니다. 이와 함께 치안 강화를 위해 소통을 강화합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하루 이천 명을 넘어서면서 과연 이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을지 걱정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백신을 접종해도 집단 면역은 불가능할 것이란 전망을 내놨는데요.
바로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그래도 현재 개발된 백신이 고령층에서도 구십 퍼센트 가까이 사망 또 위중증 예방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접종은 필수겠습니다.
결국은 백신 맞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함께 살아가는 슬기로운 방역 생활을 해나가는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